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관세는 얼마나 될까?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기업들은 이천오백억 달러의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한다. 그리고 세금 신고 시즌 걸림돌을 피하는 팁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그로 인한 수익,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경고한 관세 회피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과연 관세는 미국 정부의 금고를 채우는 데 얼마나 성공했을까요? 그리고 기업들이 어떤 방식으로 관세를 회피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째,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그 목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통해 외국 기업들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이를 미국 정부의 재정 적자를 줄이는 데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중국, 캐나다, 멕시코와 같은 주요 무역 파트너 국가에서 수입되는 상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했죠. 관세 수익이 늘어나면 국가 부채를 갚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트럼프의 주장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이 관세의 부담이 외국 기업보다는 미국 내 수입업체와 소비자들에게 전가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에서 수입되는 제품의 추가 비용이 소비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된 사례가 많았습니다. 둘째, 골드만삭스의 보고서 관세 회피로 인한 세수 손실. 골드만삭스의 경제학자 팀, 특히 얀 하치우스가 이끄는 팀은 놀라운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미국 기업들이 약 천백억 달러에서 천삼백억 달러에 이르는 관세를 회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향후 몇 년간 이러한 관세 회피는 총 이천오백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세 회피는 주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중간 국가를 통한 우회 수출. 예를 들어 중국에서 직접 수입하지 않고 관세가 없는 국가를 거쳐 제품을 들여오는 방식입니다. 상품 라벨 변경. 원래 높은 관세가 부과되는 품목을 낮은 관세율이 적용되는 품목으로 잘못 표시하는 사례입니다. 과소신고. 상품의 실제 가격을 낮춰서 신고함으로써 관세 부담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기업들이 관세를 회피하면서 미국 정부는 예상했던 세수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셋째, 관세 수익의 실제 영향. 트럼프 행정부는 관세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천사백억 달러의 세수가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지만 실제로는 관세 회피로 인해 이 목표 달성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골드만삭스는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 무역 전쟁 이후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백오십억 달러의 세수 손실이 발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게다가 중국의 대미 수출이 이천십팔 년 이후 약 이천사백억 달러 감소했지만 이 중 약 구백억 달러는 관세 회피로 인해 과장된 수치라고 합니다. 즉, 실제로는 이 상품들이 다른 경로를 통해 미국으로 유입되었다는 뜻이죠. 넷째, 미래 전망과 해결책. 골드만삭스는 미국 정부가 관세 회피를 단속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정확한 무역 통계를 제공하기 위해 이런 회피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관세 회피를 완벽히 막는 것은 쉽지 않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관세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히 측정하려면 보다 철저한 검토와 개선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결론. 관세는 정말 효과적일까? 관세는 단순히 외국 기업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 내 기업과 소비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관세 회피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관세로 인한 예상 수익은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목표한 바를 얼마나 달성했는지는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골드만삭스가 제기한 관세 회피 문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관세 정책이 과연 미국 경제에 도움이 되었을까요? 아니면 더 큰 문제를 초래했을까요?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세금 신고 시즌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세금 신고는 많은 사람들에게 골칫거리가 될 수 있지만 오늘 소개할 팁을 활용하면 훨씬 더 간편하게 신고를 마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째, IRS 많이 개선됐지만 여전히 갈 길이 멀다. 먼저 국세청 IRS의 최근 몇 년 동안 많은 개선을 이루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쌓였던 대규모 미처리 건수와 지연 문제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도구를 통해 신고서를 제출하거나 환급 상태를 확인하는 과정이 훨씬 편리해졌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전자신고서의 약 십이 퍼센트가 사기 의심으로 보류되었고 많은 납세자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상황에 있는 납세자나 종이로 신고서를 제출하는 경우 여전히 오래된 기술과 시스템 때문에 큰 번거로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디지털 도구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이번 세금 시즌에 가장 중요한 팁 중 하나는 전자신고를 하고 환급금을 직접 입금으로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는 환급금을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알에스는 공식 웹사이트 IRS 거브를 통해 다양한 디지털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급금 상태 확인 도구, 자동 챗봇을 통한 질문 응답, 개인 계정 서비스를 통해 기록 확인 및 지불 관리. 이러한 도구를 활용하면 전화 대기 시간을 줄이고 문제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여전히 어려운 고객 서비스. 고객 서비스는 아이알에스에 개선된 부분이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상담원이 직접 답변하는 전화 건수가 두 배로 늘어나고 대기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이 상담원과 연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답변율은 삼십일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일부 상담원은 교육이 부족해 복잡한 질문에 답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납세자는 이천이십일 년 세금 신고서에 대한 환급금을 아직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환급금은 일 년 이상 지연될 수 있으며 특히 신원도용과 같은 문제는 평균 스물두 개월까지 해결이 지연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넷째, IRS 예산 문제와 향후 전망. 아이알에스의 개선은 팬데믹 이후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를 통해 추가된 예산 덕분에 가능했지만 이 예산도 정치적 이유로 일부 삭감되었습니다. 원래는 십 년 동안 팔백억 달러가 배정될 예정이었으나 공화당의 반대로 절반인 사백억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만약 앞으로도 예산 지원이 줄어든다면 아이알에스의 디지털화 및 고객 서비스 개선은 장기적으로 유지되기 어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섯째, 세금 신고 시즌을 성공적으로 준비하는 방법. 그렇다면 세금 신고 시즌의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전자신고를 우선적으로 선택하세요.
환급금은 직접 입금 방식으로 요청하세요. IRS 웹사이트의 디지털 도구를 적극 활용하세요. 문제가 발생할 경우 가능한 한 빨리 IRS 고객 서비스에 연락하세요. 또한 세금 신고 마감일은 사월 십오일이니 미리 준비하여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세금 신고 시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금 신고는 복잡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팁을 활용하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